I you stomp your feet like that. And let's clap together. That's it. Keep it going. Let's sing this little light of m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I right, keep clapping now. Sounds good. Clapping on the back. Of me. All right, sing this real quiet with me now. Even when I'm afraid, I'm gonna let it shine. Even when I'm afraid, I'm gonna let it shine. Yes, even when I'm afraid, I'm gonna let it shine. Yes, I'm afraid, I'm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Oh, this little light of my Shine, shine, shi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주님 영광교회 황만호 목사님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나 반가워요. 우리 2021년이 되어서 여러분들도 한살 이제 더 먹었죠. 이제 2021년에 여러분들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해, 기도하는 모든 어린이 되기를 목사님도 함께 기도할게요. 오늘 목사님이 전해드릴 이야기는 어떤 여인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먼저 여인에 대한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 한번 볼게요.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여러분들 볼까요? 어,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사탕이 들어있어요. 사탕은 부모님께 달라고 하시고, 제가 이렇게 사탕을 보여드린 이유는... 모든 물건들에는 이렇게 소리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께 기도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렇게 중얼거리는 소리도 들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답니다. 오늘 목사님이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나라는 어떤 아줌마 이야기예요. 한나라는 아줌마니가 있었는데 되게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나라는 아줌마가 아에게는 슬픈 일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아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한나의 친구 분인 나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분인 나는 한나 아줌마를 찾아가서 이렇게 약을 올렸습니다. 아 나는 하나님께 축복받아서 아이가 있는데 너는 아이가 없으니 어떡하니 하고 이렇게 한나 아주마를 약 올렸어요. 그랬더니 한나 아주머니는 너무 슬픈 마음을 못 이기고 이제 하나님께 어, 간절히 울면서 기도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한나 아주머니가 슬퍼하게 되자 그의 남편 엘가나 아저씨가 와 가지고 한나 아주머니를 위로해 주었어요. 많은 돈을 주면서 괜찮다고 위로를 해 주어도 한나 아주머니가 그 남편의 위로를 듣고도 그렇게 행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한나 아주머니는 교회에 가서 이렇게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우, 하나님, 왜 저에게 아이가 없을까요? 너무 괴로워요, 힘들어요, 이렇게 슬퍼요 하면서 하나님께 한나 아주머니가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그 기도 소리를 듣고 엘리 목사님이 그 소리를 들으신 거예요. 그래서 한나 아주머니가 어디 아프신 줄 알고 아주머니께 이렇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한나 집사님, 어디 아프세요? 이렇게 물어보았어요. 그랬더니 한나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목사님, 제가 아픈 게 아니라 너무 슬퍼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엘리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자 엘리 목사님께서 한나 집사님의 기도 소리를 듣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하나님께서 한나 집사님의 기도 소리를 듣고 분명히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한나 집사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예요. 라고 이렇게 약속했어요. 그 이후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한나 집사님은 하나님의 선물로 사무엘이라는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한나 집사님의 기도 소리를 들어주셨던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마음의 소원이나 소망하는 일들이 2021년도에 있을 거예요. 가지고 싶은 장난감도 있고, 여러 가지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여러 가지 음 마음에 원하는 것들이 있죠 그리고 또 슬픈 순간 괴로운 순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렵고 힘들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어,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2021년도에 잘 믿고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나처럼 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는 어린이 되기를 이 목사님 함께 기도할게요. 제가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에게 2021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한살더 먹은 만큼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믿음을 날마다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한나 집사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여 아들 사무엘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날마다 기쁨으로 생활할 수 있는 모든 주님의 경관 교회, 어린이들이 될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